찍히고 있어. 봐봐. 엘리베이터 오고 있지. 봐. 엘리베이터 찍어. 천천히. 찍어. 가자. 가자, 가봐.
나 현아 또 있네?
가봐.
올라갑니다.
됐어, 가봐.
자꾸 엘리베이터를 엄청 좋아하는 아이인가 봐요.
앞문이 닫힙니다.
맞아, 엄청 좋아해.
엘리베이터를 엄청 좋아하는 모양이야. 우리 수현이처럼 엘리베이터 좋아하나 봐.
그래가지고
응. 어디야.
너무 귀엽다요.
맞아? 조심해, 손.
1층입니다.
여기.
여기에 손 대면 안 돼.
뒷문이 열립니다.
현아, 진정해.
자, 이제 내리자. 자, 우리 수현이 내리고. 자, 엘리베이터 찍어.
수영이도 내려. 수영 이제 그만.
찍어. 어우, 손.
그만.
자.
야, 그만해 이제.
영아, 수현아, 너 빨간 거 눌러. 패드에, 아이패드에 빨간 거 눌러.
뒷문이 닫힙니다.
빨간 거 눌러, 이제 끝.
뭐?
빨간 거 눌러. 이제 끝났어, 이제. 빨간 거 누르면 끝이야.
이거?
빨간색이고.